3년 전 겨울 지인의 돌잔치에서 당신을 처음 보았습니다. 환하게 웃으며 노래를 부르던 당신의 모습이 한없이 아름다워 첫눈에 반하게 되었습니다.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즐거운 일이 있던 슬픈 일이 있던 내 곁을 지켜준 당신에게 앞으로 함께할 소중하고 행복한 일상을 약속합니다. 어느 날 꿈처럼 다가온 당신과 이제 부부라는 인생의 페이지를 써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평생 당신을 아껴주며 당신 곁에 있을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. 희연씨, 가끔씩 내가 못난 행동을 해서 속상하게 만들어도 어디 도망 안 가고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. 늘 그래왔듯 우리 함께하자. 언제나 옆에서 기댈 수 있는 존재가 되겠다고 약속할게. 어느 자리를 가도 자랑스러운 내 여자 최희연 사랑해.
3년 전 추울 겨울날 당신을 처음 만났습니다. 핫팩을 건네주며 환하게 웃던 당신의 모습이 핫팩보다 더 따뜻한 온기로 다가왔습니다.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또 너무 많이 먹기도 했지만 앞으로 당신과 함께할 소중한 일상을 기대해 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의 우리를 기대합니다. 언젠간부터 당신과 내가 닮아간 것처럼 우리의 모든 순간까지 닮아가길 바랍니다. 어느 날 꿈처럼 다가온 당신과 이제 부부라는 인생의 페이지를 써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평생 당신을 아껴주며 당신 곁에 있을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. 성환씨, 가끔은 내가 이기적일 때도 <laughs> 투정 부릴 때도 성환씨는 늘 조건 없이 날 사랑해줬어. 항상 내 옆에서 날 응원해주는 당신이 있어서 세상 무서울 거 없이 너무 든든해. 늘 그래왔듯이 언제나 내 옆에서 환하게 웃어줘. 항상 당신 옆에 있을 것을 약속해. 지금부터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나 자신과 당신에게 언제나 진실될 것을 약속할게. 어딜 가도 멋지고 든든한 내 남자 이성환, 사랑해.
사랑이란 서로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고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서로의 실수를 감싸주고 이해할 수 있는 바다가 되는 그날까지 서로 사랑하고 아끼겠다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런 조건 없는 사랑하기를 바라며 앞으로는 두 발이 하나가 되어 하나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. 그 첫 걸음에 무한한 영광이 깃들길 바랍니다.
이제 신랑 이성환님과 신부 최희원님은 일가 친척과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저 이운용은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으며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하는 바입니다. 2019년 10월 13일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사회자 이운용. 자, 우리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